사이다팀의 분석 시스템은 7가지 이상 데이터를 바탕으로 최종 조합 픽을 멤버방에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이다팀의 멤버방 문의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 후 링크로 문의해주시면 무료 멤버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멤버분들의 적중인증입니다. 경희 회원님, 프라니 회원님, 문식이 회원님 인증 감사드립니다. 적중하신 멤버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무료 멤버방에서 모든 경기 핸디캡 및 언오버 최종 조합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사이다팀의 최종 픽 문의는 아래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5월 2일 해외 축구 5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홈팀 노팅엄 대 원정팀 브렌트퍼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노팅엄 팀은 우드와 깁스화이트를 중심으로 한 전방 압박과 박스 안에서의 활발한 움직임을 적극적으로 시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도이는 좌측 측면에서 빠른 침투로 상대 수비와 미드필더 라인의 간격을 효과적으로 벌리는 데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홈 경기에서는 공격 전개 속도와 측면 돌파 시도가 꾸준히 증가하며 다득점 기회를 자주 만들어내는 흐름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아이나의 이탈은 아쉽지만 전반적인 전방 압박의 강도와 이선과의 연계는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 원정팀 브렌트퍼드 팀은 경기 도중 수비 라인과 3선 미드필더 라인 사이에 과도한 간격이 생기며 불안한 장면이 자주 나타나고 있습니다. 담스고르와 은베모를 활용해 공격 템포를 끌어올리려는 시도는 이어지고 있지만 전환 과정에서 수비형 미드필더들의 커버 범위가 좁아지면서 중간 지역이 쉽게 비는 문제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파비우와 다실바의 부상 이탈로 인해 미드필더 자원의 폭이 얇아졌고 역습이나 간결한 패스 플레이에 흔들리는 전술적 허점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원정 경기에서는 전반 중반 이후부터 간격 유지에 실패하며 실점 위험이 눈에 띄게 높아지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사이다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노팅엄은 오도이의 빠른 침투와 깁스화이트의 유기적인 연계 플레이를 통해 브렌트퍼드의 미드필더와 수비 라인 사이 벌어진 공간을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전술적 흐름을 갖출 것으로 예상됩니다. 브렌트퍼드는 최근 수비 커버 범위가 좁아진 데다 중원에서의 차단 능력도 약화되면서 전방 압박이나 중거리 슈팅 상황에서 흔들리는 모습을 자주 드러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전술 구도를 감안할 때 노팅엄이 홈 경기의 이점을 바탕으로 주도권을 쥘 가능성이 높으며 침투 중심의 공격 전개에서 결정적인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노팅엄 승 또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경기는 홈팀 빌바오 대 원정팀 맨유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빌바오 팀은 창의적인 측면 활용과 빠른 공간 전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산세트, 베렝게르, 산나디를 주로 오른쪽 측면에 배치한 후 상대 수비를 이쪽으로 유도하는 전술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 반대편에 위치한 니코에게 빠른 오픈 패스를 연결해 1대1 돌파를 통한 아이솔레이션 상황을 적극적으로 만들어냅니다.
특히 니코 윌리엄스의 개인 기량이 최근 최고조에 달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전술은 득점 찬스를 극대화하는 중요한 전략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반면 원정팀 맨유팀은 3백과 윙백 조합으로 수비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호일룬과 가르나초는 공격 전개를 주도하며 브루노는 중원에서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러나 3백과 윙백 시스템 특성상 상대가 측면 공간을 효과적으로 공략할 경우 수비 숫자가 부족해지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윙백이 오버래핑을 시도한 후에는 뒷공간 커버가 늦어지는 경우가 종종 나타나며 이로 인해 니코와 같은 개인 돌파 능력이 뛰어난 선수가 있는 팀에게는 매우 위험한 구조가 될 수 있습니다. 사이다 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빌바오는 전형적으로 오른쪽 측면에 집중된 공격 전개 후 반대편에서 아이솔레이션 패턴을 활용하여 상대 수비를 교란시키는 전술을 효과적으로 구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니코의 개인 돌파 능력을 극대화하는 방식이 매우 인상적으로 작동하며 이로 인해 페널티박스 진입과 슈팅 찬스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반면 맨유는 3백과 윙백 조합의 특성상 한쪽 측면이 쉽게 흔들릴 수 있는 구조적 약점이 존재합니다. 이에 따라 빌바오의 강력한 측면 공격과 빠른 전환 플레이를 전방위적으로 막아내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전반적인 경기 흐름은 빌바오가 주도하며 결정적인 득점 기회를 창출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빌바오 승 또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홈팀 토트넘 대 원정팀 보데글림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토트넘 팀은 높은 점유율과 빠른 전방 압박을 특징으로 하는 팀입니다. 공격 전개를 담당하는 솔랑케와 존슨, 그리고 중원에서 템포를 조절하고 찬스를 창출하는 메디슨이 핵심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비록 손흥민의 출전 여부는 불확실하지만 공격 라인의 균형은 여전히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홈 경기에 대한 이점과 유로파리그 우승을 향한 동기부여가 더해져 높은 집중력과 강력한 압박으로 경기를 지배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원정팀 보데글림트 팀은 조직적인 수비와 빠른 역습을 중심으로 경기를 풀어가는 팀입니다. 헤그와 하우게가 좌우 측면을 활발히 돌파하며 블롬버그는 중원에서 전진 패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잉글랜드 원정 경험이 부족한 상황에서 강한 압박과 빠른 경기 템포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런던 원정에서 오는 심리적 압박이 작용할 경우 수비 라인이 쉽게 흔들리거나 집중력이 저하될 위험이 존재할 가능성이 큽니다. 사이다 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의 출전 여부와 상관없이 홈 경기에서 강력한 전방 압박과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솔랑케와 메디슨이 중심이 되는 공격 조합은 상대 수비를 넓게 흔들 수 있으며 전방 압박을 통해 보데글림트의 빌드업을 차단하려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데글림트는 빠른 역습과 정교한 패스를 이용해 반격을 시도할 예정이지만 높은 경기 템포에 적응하기 어려운 상황과 런던 원정에서의 심리적 부담이 복합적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경기 초반에 토트넘의 강한 압박에 밀릴 경우 수비 라인이 급격히 무너질 위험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경기 흐름은 토트넘의 강한 압박과 보데글림트의 저항이 맞물리면서 점차 홈팀에게 유리하게 기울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토트넘 승 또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경기는 홈팀 베티스 대 원정팀 피오렌티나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레알 베티스 팀은 양쪽 측면을 중심으로 한 활발한 공격 전개를 펼치고 있는 팀입니다. 바캄부가 최전방에서 날카로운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으며 로셀소와 안토니는 측면과 중앙을 오가며 공격 전환을 유연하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풀백과 윙포워드가 동시에 측면에 위치하면서 상대 수비진을 넓히고 하프 스페이스로의 침투를 적극적으로 시도하는 전술이 인상적입니다. 공수 간격도 촘촘하게 유지되면서 역습 상황에서의 볼 연결이 매우 원활하게 이뤄지고 있다는 점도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반면 원정팀 피오렌티나 팀은 3백과 윙백 조합을 중심으로 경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킹과 구드문드손이 최전방에서 활약 중이며 중원에서는 만드라고라가 패스 조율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다만 측면에는 윙백 한 명씩만 배치되어 있어 레알 베티스의 풀백과 윙포워드 조합을 상대할 때 수적 열세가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특히 수비 전환 시 간격 유지가 원활하지 않아 측면 공간이 자주 열리는 문제가 반복되고 있는 점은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사이다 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레알 베티스는 양 측면에 두 명의 선수를 적극적으로 배치하여 넓은 지역 활용과 하프스페이스 침투를 활발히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술 구조는 측면을 혼자 맡아야 하는 피오렌티나의 윙백 수비진에게 상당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레알 베티스는 공수 전환 시 간격을 빠르게 좁히며 역습으로 이어지는 전개가 매끄럽다는 강점을 갖고 있어 피오렌티나 수비 조직이 측면에서 무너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레알 베티스가 측면 우위를 바탕으로 경기 주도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큰 흐름입니다. 베티스 승 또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홈팀 유르고르덴 대 원정팀 첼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홈팀 유르고르덴 팀은 측면을 중심으로 한 점유율 전개를 지향하는 팀입니다. 굴릭센과 주겔은 측면과 이선에서 활발히 움직이며 공격 전개에 기여하고 있으며 팔레니우스가 최전방에서 공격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다만 스웨덴 리그의 특성상 빠른 템포나 강한 압박을 경험할 기회가 많지 않다 보니 상대의 강한 압박에 대한 대응력이 다소 부족한 모습입니다. 특히 빌드업 단계에서 상대 압박이 집중될 경우 패스루트가 차단되며 전진 전개가 급격히 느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원정팀 첼시팀은 경기 초반부터 상대의 빌드업을 무너뜨리기 위한 강한 전방 압박을 펼치고 있습니다. 잭슨, 파머, 은쿤쿠 등이 높은 위치에서 적극적으로 압박에 나서며 공을 탈취한 뒤에는 빠른 침투와 박스 안 공략으로 이어지는 공격 패턴을 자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상대의 템포가 느릴 경우에는 압박 강도를 더욱 높여 경기 초반부터 주도권을 가져오는 모습이 두드러지며 공을 탈취한 이후에는 빠른 전개와 슈팅으로 연결되는 공격 흐름이 매우 인상적인 팀입니다.
사이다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 첼시는 상대의 빌드업 속도가 느릴 경우 경기 초반부터 강한 전방 압박을 통해 주도권을 잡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르고르덴은 평소 자국 리그보다 훨씬 높은 템포와 압박 강도에 적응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며 특히 하프라인 근처에서 패스 실수가 발생할 경우 첼시가 빠르게 전환해 침투로 이어지는 장면이 자주 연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경기 양상은 첼시가 강한 압박과 빠른 공격 전개를 바탕으로 유르고르덴을 수세에 몰아넣을 흐름이 예상됩니다. 첼시 승 또는 오버 추천드립니다. 사이다팀의 멤버방 문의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 후 링크로 문의해주시면 무료 멤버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